안녕하세요. 교통형 렌트 빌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차량이고요. 385 6503번 차량입니다. 색상은 검정색이고요. 그리고 현재 외관은 먼지가 좀 많이 앉아있긴 하지만 스크래치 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하고 상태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뒷타이어 양호하고 앞타이어도 상태 양호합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4만 9천 정도 주행을 하였고요. 옵션으로는 이렇게 하이패스, 그리고 이런 내비 후방 카메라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모품으로는 엔진오일, 와이퍼, 에어컨 필터는 다 체크 교환 완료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브레이크 패드도 다 교환 완료되어 있습니다. 차량이 필요하시면 언제나 저희 빌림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